지우야, 지우. 왜 지우가 청자켓에 빨간색 모자 입지 않나요? 그래서 오늘 약간 지우 느낌이라고. 너로 정했다! 저희 집 포켓몬 두 마리를 소개할게요. 뽀리! 잠깐 서봐. 뽀리야, 잠깐 서봐. 뽀리! 뽀리, 너로 정했다! 너로 정했다! 들어와! <laughs> 뽀리, 나는 너를 내 포켓몬으로 정하겠어. 너로 정했다. 용, 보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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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뽀리 개인기 보여드릴게요. 뽀리야, 바로 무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하는 거야. 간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명견일세, 명견. <laughs> 가만히 서 있는데요? <laughs> 가만히 서 있는데요? <laughs> 셋. 뭐 있어, 뭐 있어.